어디 보자. 아, 근데 노래가 왜 이렇게 무섭냐 이거?
그러게요.
공포 게임이에요?
공포 게임이잖아.
어.
예?
공포 게임이지.
아, 그래 가지고 미리 보지 말라고 하신 거예요, 설마?
아, 제가요?
예. 아까 검색 <laughs>
아니요, 저는 그냥 예의가 없어서. 네. 그 혹시 8번 출구 해보셨나요, 비니님?
8번 출구요? 어, 해 봤어요.
네. 8번 출구랑 비슷한 게임이에요, 그냥. 자, 그러면 일단은 뭐 대충 한번 보고 어차피
어.
응.
뭐 0층이니까 가서 대가리 박죠? 네, 문 열어볼게요. 오, 뭐야?
네.
오, 뭐야?
오.
와.
오, 아니 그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엘리베이터가 가는 거네?
오 내려간다.
음.
어?
응?
첫 번째 이상.
자 자 수고하셨고요.
야, 아무리 요즘에 10,000원이 10,000원이 아니라지만 이 10,000원의 값어치의 게임이 맞아 이게?
어?
<laughs>
아니 요즘에 뭐 10,000원으로 뭘 해? 10,000원은 돈도 아니지 이런 얘기 많이 나오는 건 알겠는데 진짜 휴지 조각 취급을 해버리면 어떡해 이거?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엥?
그러니까 이상이 없으니까 전진해야 되는데 저희가 돌아가서 그런 거 아니에요?
잠깐! 형 진짜 제일 수상한 거 찾아요, 님들. 의자 제일 수상하잖아요, 이거?
어 그러네요?
어?
이래서 이렇게 생겼었나?
빽빽빽빽빽빽빽빽.
일단 뭐가 됐든 이상이 있는 것 같아.
<laughs> 맞아요. 뭔진 모르겠지만.
어, 야야야야야 잠깐만.
어?
왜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칠판 밑에 이거 뭐야?
원래 있었어, 원래 있었어, 원래 있었어.
이쁘다.
어, 아까부터 있었어요.
어, 아까부터 있었어.
제작자 아니야?
아니 뭐냐고 그냥.
아, 뭐냐고?
예 이쁘다.
어.
<laughs>
예쁘다.
아, 진짜 물어본 거였구나, 뭔지.
어.
아, 이거 버티버분이신 것 같아.
음.
근데 형, 놀라운 게 이상이 없었대.
아, 이상이 없었나 봐요.
그럼 너 손은 원래 이렇게 와플 기계에 눌린 것처럼 생긴 거야?
아하.
그리고 놀랍게 손이 공중에 떴고 얘 옆에는 실내 뭐냐 이거 슬리퍼 하나가 밖에 나와 있는 게 정상인 거야.
어, 방금 아, 이상 있는 거 아니에요?
방금
어어 자꾸
깜빡깜빡하는데?
어디에?
깜빡깜빡하는데?
어디가?
아니, 바닥에 어 어 어.
에?
어 오래 있으니까 소리 나.
우와! 우와!
아 아 아 아.
이거 나 안 봤어 방금?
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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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오래 있으니까 소리가 나기 무슨 씨부랄 쳤어 겁쟁이 새끼 이거. 저리로 가!
<laughs>
그건 지누 아니라 승민이야 형. 자 봐, 이제 3으로 변할 거 아니야. 어?
응.
오 됐다.
오.
누가 봐도 이상인데 이건?
어어 이거 누가 봐도 이상한데?
와! 아!
<laughs> 안 되겠다.
안 나가야지.
<laughs> 뭔 일이 생기는지.
아 아. 싫어요.
장난감이다 장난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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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감이다.
장난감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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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감이다.
야, 야, 때리니까 소리 난다.
야, 승민아 좀 도와줘, 승민아 도와줘.
씨.
어, 됐다.
야, 밀어, 밀어, 밀어.
오오오오.
어?
어잉? 아 씨발 내 게임.
게임이 뭐야?
아니 이 새끼 우리 게임 껐는. 어, 잠깐만. 야, 게임 움직여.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아, 네, 제발 싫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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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마우스로 게임에 있는 공 잡아야 되는 거 같은데?
이거 뭐야?
아니야 꾹 누르고 있으면 되는데?
아, 꾹 누르고 있으면 돼?
어. 꾹 누르고 있으니까.
어어 돌아왔다.
형 공에 뭐 얼굴
공에 얼굴 있다.
<sighs>
와, 야, 게임 재밌다.
누구 우는데? <laughs>
<laughs>
오? 어 오.
이상 없었네, 이상 없었네.
와.
아, 씨, 깜짝이야. 공 튀기는 소리 나길래 뭐 나온 줄 알았네, 씨.
원래 작네?
<laughs>
어어어어어어어.
아 잠깐만. 야! 야 온다!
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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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문 닫았다. 아니 게임 오버 될 뻔했네. 씨.
어? 문제 있는데요?
이건 문제가 있는 게 맞지 이거는?
바뀐 거다?
아닌가?
아니야 이거 바뀐 거야, 바뀐 거. 이제 100층 들어오면서
아.
아, 다음 층.
여기까지 살펴보라고 이제.
아, 확장되는구나.
어. 어 곤충인데.
야, 이거를 다 보라고?
비니님!
남!
여기 곤충 비니님 담당.
네? <laughs> 잠시만요. 아, 근데 너무 징그러워요. 누가 봐주시면 안 돼요?
근데 여기 있는 거는 크게 안 바뀔 것 같은 게 바뀌기엔 가짓수가 너무 많아. 이렇게 게임을 좆같이 만들어 놓지는 않았을 거야.
일단 그럼 한번 가볼까?
그냥 큰 느낌만 보자고.
일단 가. 자, 어?
어?
아, 제발.
어 보지 말래.
뒤에 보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저 글씨를 보지 말라는 거 아니야?
뒤에 소리 나는데 방금?
보지 마세요라는 게 자기를 보지 말라는 거야.
그니까.
뒤에서 나는 소리를 보지 말라.
글씨를 보지 말라는 거야.
아 이거
어 어 어. 내가 정확히 알았어. 쟤를 보면 안 돼.
비니 거기 아니에요, 거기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오른쪽에 거기 길 오른쪽.
길이 없는데요? <laughs> 길이 없는데?
아 잠깐, 잠깐 오른쪽에 가서 왼쪽 보면 길 있어요. 오른쪽에 가서 왼쪽에 거기 보고 점프. 아 이게 안 걸.
아, 저 이게 안 걸린다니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근데 그쪽 안쪽 맞는 거 같은데 거기 길?
<laughs>
어 거기 말고 거기 좀 더 가야 돼. 15초 15초 15초.
아, 잠시만요.
거기 아니지 않아?
아닌가?
어 오.
아 맞네.
믿지 마세요.
<laughs> 진짜 무섭단 말이에요.
<laughs> 믿지 마세요. 믿지 마세요.
진짜 무섭단 말이에요.
저 여기 교실 바뀌었는데?
어 교실 바뀌었다.
캘린더 여기 와보세요.
의자는
네.
연빈이님.
네.
그 비니님이 외우자.
이거 비니 외우자.
예.
<laughs> 왜 제가 외워요 이거?
이거 연빈이님 담당. 빨간 날 위치 다 외우셔야 돼요.
예. 아.
<laughs> 아니 형 저거 나 그거 보는 거 같아.
2월 24일, 7월 23, 14.
신검에서 메뚜기 종류 다 외우라고 하는 거 보는 거 같아요. 사람이 제정신을 유지할 수 없겠는데? 침대 3개. 오케이 넘어가자.
어.
나 다 외웠어.
마쿠테쿠 샵방.
나 그냥 완벽하게 외웠음 지금. 자 이제 변수 없을 거예요. 제가 다 외워버렸기 때문에. 형 문제 있어.
네.
문제가 많이 있는데?
아, 야, 나 근데 저 궁금하다. 저거 뭐냐? 졸라 귀여워, 졸라 귀여워, 졸라 귀여워.
드래곤볼 아니야?
SCP-999인데?
어?
SCP-999가 뭔데?
어?
어?
뿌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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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잉
어, 귀엽다.
화났는데?
뿌잉.
아 씨발 움직이는데 이제?
화 안 났는데? 귀여운데 그냥? 그냥 귀엽게 생겼는데?
그니까.
별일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간지럼 괴물이래요. 사람을 좋아한다는데요?
아
어. 어?
다음 규칙 중에 하나 틀려서 괴물은 꽃문신을 알고 있습니다. 홀수 규칙 중 하나가 틀렸습니다. 괴물의 DNA에는 XM색체와 YM색체 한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냥 남자를 구하는 거 아니야?
파란색이 맞지 않? 둘 다
속아 보면 남자를
응.
꽃무늬.
구해야 되는 거잖아.
야, 야, 3, 2, 1!
이거 어떻게 해?
어?
어 몰라. 나 들었어. 어 씨발 남자가 괴물인데?
남자가 괴물인데?
야, 이 새끼 쫓아온다.
문 닫혔는.
어, 어라라?
이 새끼 왜 나한테 와!
난 너 구하려고 했어!
야, 머리가 커졌는데 좀? 쟤? 잠깐만, 얘.
야, 이 새끼 뭐야, 이상해!
야, 머리가 점점 커져.
야, 인성촌, 인성촌!
야, 얘 머리가 점점 커져! 어떡해!
인성촌!
어!
아, 왜 그러세요?
어, 고리 꺾였어! 오, 살았어.
<laughs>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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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아니, 왕대도 모드 뭔데?
반대로 가야지, 반대로.
문제가 있으니까 출발 지점으로 가야죠.
맞아.
<laughs>
<laughs> 뭐 하세요? 안 돼. 왜 그러세요?
와, 이제 음악실이야?
아, 똘봉님.
네.
저 이번에 뭐 외우면 돼요?
악보 외워야지 음악실인데.
여기 보이죠, 숫자들?
네. 네.
숫자들 싹 다 외우세요, 싹 다.
15.
진짜 똘보경은 군대 가면 안 됐다.
네. 1, 3, 4.
그냥 가면 되는 것 같은데? 뭐 없잖아 여기, 그지?
어?
에? 뭐 있어요? 면비님 못 찾았다. 면비님 못 찾았다.
아니에요. 모르겠어요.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똘보경,
응?
비니님 교육형 담당이었잖아.
죄송해요.
차렷.
차려, 차려.
예중션.
예, 예, 잠시만.
<laughs> 형 가도 올리는데 갑자기 형?
예, 잠시만.
<laughs> 싹 준비가 만반한데?
오케이, 한번 하자, 이거지.
<laughs> 아, 때리지 말아주세요.
<laughs>
<laughs>
잠깐만, 요것만 커.
어? 오, 김돌보 늦게까지 외우던 보람이 있는데
오호!
오.
이 녀석. 야,
와우.
아니 똘보기 형
<laughs>
<laughs> 야.
하나도 없어 이 쓰레기 같은 자식아.
아, 뭐야, 원래 그랬네.
얘 원래 크네.
원래 그랬네.
이러면은 확률적으로 기계랑 악기를 진짜 잘 봐야 돼. 어, 잠깐만 형, 이거 상호작용 되는데? 어, 으쌰!
어?
아, 씨발, 터진다! 어!
오씨.
와.
아, 저거였네.
저거였구나.
아.
상호작용을 잘 봐야 되는구나. 이제 악기밖에 없어 남은 거. 어? 씨발, 아까 설마 우리 이걸 못 봤다고?
어? 어!
아, 거짓말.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와, 씨, 거짓말.
아니 아까 우리 이걸 못.
아. 아.
근데 구라치지 마. 우리 아까 이거 못 본 거야? 진짜 구라치지 마. 근데 이거 하고 다음 스테이지 깨면은 마지막 보스 아닌가? 함정을 조심하고 저만은 준비를 하십시오.
아따, 기계해라.
와, 으. 아, 아, 깜짝아.
손가락 개 많아. 메카닉 하기 편하겠다.
우리 지금 모니터 속에 들어온 것 같은데? 어 뭐야? 어 둠인데? 아 둠 뭐야 이거?
둠이다. 어어어.
아 나 맞았어.
아. 아. 뭐지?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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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우와.
나 떨어졌어.
네?
나도.
좋아. 이건 기회야.
<laughs>
뭐야?
무슨 기회였던 거예요? 무슨 기회인데?
아요. 어 여기 계단 있다. 여긴가? 어? 어씨 권총?
아야.
아 이게 살짝 멀리서 이거 쏘면 깨지나? 오 총으로 깨고 가는 거구나 여기를.
어.
4?
응.
어 사람이 더 와야 되나봐 여기. 어?
죽였다.
아 잡았다 잡았다.
와.
어디가 열렸나요? 아 여기네? 현실로? 오!
와우.
마지막 층.
마지막이다.
좆됐네.
거울 있고 일단은 뭐 다 정리되어 있고 책들은 책장에서 삐져나온 거는 따로 없는 것 같거든 바닥에도?
와, 이거 맵이 좀.
설마 아노말리 그렇게 어렵게 해놨겠어 여기?
그니까.
가자. 거울을 봐 일단. 어?
응?
에?
예?
이게 아노말리인 것 같은데? 이게 아노말리인 거지?
그런가 봐요.
아까 이거 1인 개발이었잖아 게임. 이분이 혼자 만드셨다고. 쳐다본다고 나 또 안 쳐다보고? 거울? 거울 상태? 나쁘지 않은 것 같아.
Anomaly다 이거. Anomaly야.
어떤 거?
지누가 거울을 봤는데 나쁘지 않을 수가 없음. 이건 anomaly가 확실합니다.
형 나 그 얘기 언제 하나 했다 순간?
지누야,
<laughs>
어?
나도 네 의도를 읽고 했어.
구라치지마. 그냥 욕한 거잖아.
오.
어.
아, 얼굴.
잠깐만, 오직 그만이 자신의 세계를 깨뜨릴 능력이 있다. 그를 유혹해 깨뜨리게. 유혹을 하라는데요? 아니 이거 엘든링 엔딩 파티 아니야? 엔딩 파티 아니야 이거?
<laughs> 뭐임?
어?
와.
어, 화려해졌다.
멋있는데?
멋은 있는데?
히노카미 카구라.
어.
아 1장이 끝난 거야?
네?
예?
자 일단은 재밌었고요. 여기까지 할까요?
<laughs>
네, 아 재밌었습니다.